안녕하세요. 랜드고 도람 공인중개사입니다. 원룸 등 전월세 광고와 계약시 관리비가 10만원 이상 정액인 경우 세부 내역별로 기재하여야 합니다. 오늘은 영천시 임고면 덕연리에 소재한 농지를 소개드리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농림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농업진흥구역에 위치하는 과수원 두 필지로 남서방향에서 북동방향으로 길쭉한 모양이고 해당 물건의 남동방향이 지호천 제방도로와 연접한 국유지 약 600㎡와 연접하고 현황 전으로 이용되고 있는데 두 필지는 연접하고 면적은 4,056평방미터입니다. 해당 물건은 지호천 제방과 접하고 지호천 제방도로를 이용해 진입이 가능한데 지호천 제방도로는 폭이 약 4m이고 제방도로에서 해당 물건에 진입하는 도로는 폭 약 3m 콘크리트 포장도로입니다. 해당 물건은 연접한 제방과 도로보다 표고가 약 1에서 3m 낮아서 차량 진입 시 경사로를 이용하고 가뭄 시 이용 가능한 관정이 설치되어 가뭄에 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해당 물건에는 현재 허브가 재배되고 있고 주변에는 복숭아 등 과일류가 많이 재배되고 있습니다. 해당 물건 남동쪽에는 지호천 제방과 해당 물건 사이에 국유지가 있고 200m 이내에 선원교가 있고 500m 이내 69번 국도 평천초등학교 하나로마트 임고농협 북부지점, 1km 이내 임고강변공원, 3km 이내 임고하이패스, 임고면 행정복지센터, 운주산 성마자연휴양림, 5km 이내 28번 국도, 7km 이내 동영천 IC, 북영천 IC, 충성대 컨트리클럽, 10km 이내 영천시청 화산 JC가 있습니다. 연접한 국유지 등을 무상으로 사용 중인 해당 물건의 거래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해당 물건에 대하여 더 알고 싶은 분은 랜드고 도람 공인중개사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